저희가 이제 많이 말씀드리는 슬로건 같은 용어 중에 여행은 어디로 가냐보다 누구와 함께 하느냐가 더 중요하다라는 문구가 있거든요. 실제로 이제 사람들은 다양한 장소를 방문하는 것이 여행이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지만 결국에는 어디를 가든지 새로운 만남의 연속이거든요. 제가 아무리 내향적인 사람이건 외향적인 사람이건 결국에 여행을 떠나는 것 자체는 새로운 만남의 연속이라고 생각을 하고, 실제로 여행을 할 때 어떤 사람을 만났냐에 따라서 내가 아무리 럭셔리한 곳에 갔어도 아무리 view가 좋은 곳에 갔어도 그 여행 경험, 만족도가 크게 다르다는 것을 저는 느꼈습니다. 이제 패키지 여행을 하지 않고 여행을 하는 방식을 개별 자유여행이라고 부르는데요. 개별 자유여행객으로서 이제 이런 여행자들 간의 만남이 굉장히 휘발적이고 또 만남 자체도 어렵고 또 이런 만남을 위해서 구매하게 되는 현지투어 상품들을 이용하면서도 굉장히 개별 여행객으로서 소외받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해결해 보고자, 여행자들의 그런 모이는 지점에 대한 문제점들을 해결해 보고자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는 온라인 여행 게스트하우스 같은 형태의 플랫폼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자유롭게 저희 플랫폼을 통해서 함께 여행할 사람을, 나와 여행 취향과 관심사를 맞는 사람을 저희 플랫폼 내에서 발견할 수 있고요. 공동구매 방식의 여행 상품 구매 방식을 통해서 모이면 모일수록 더 합리적이고 저렴한 가격에 투어를 공동구매하실 수 있고요. 실제로 저희 월 활성 사용자 수는 1에서 2만 명가량 되고요. 그리고 현재 제주도와 강원도 일부 지역에서 자체적으로 투어 상품을 운영을 하고 있고, 또 교원그룹, 교원투어와 협업을 해서 MZ세대를 위한 패키지 상품도 저희 플랫폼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또 강릉시청, 영월군청과 협업을 해서 투어 상품을 또 운영해본 경험을 토대로 지자체와 상생할 수 있는 그런 비즈니스 모델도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행 동행부터 현지 투어까지 소셜살롱 여행 플랫폼 트립소다를 운영하고 있는 조원일입니다. 저는 학창 시절부터 굉장히 여행을 좋아해서 그때 학원 강사를 했었는데 번 돈을 다 여행에 쓸 정도로 여행에 미쳐 있었습니다. 남미, 유럽, 아프리카 다양한 곳들을 여행을 했는데 결국에 기억에 남는 거는 마추픽추나 피라미드 같은 그런 장소가 아니라 함께했던 사람들이 기억에 많이 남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나와 더 잘 맞는 사람과 더 재밌고 합리적인 가격에 여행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창업을 하게 됐고요. 아무래도 첫 창업이고 창업에 대한 경험이 전무했다 보니까 처음에는 이제 지자체에서 하는 프로그램에 참여를 했었어요. 그때 영월군청이랑 함께 협업을 해서 투어를 기획, 운영, 판매까지 해보는 그런 소중한 경험을 했었는데, 그때 저희가 MVP를 만들었던 부분이 이 공동구매에 관한 부분이었고, 실제로 그것에 대한 테스트를 한 이후에 공동구매 commerce를 런칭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이 공동구매 commerce를 런칭을 해보고 제주도에서 다양한 상품들을 운영해보고 나서 든 생각은 저희가 이 공동구매 commerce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결국에 여행자들의 네트워킹의 장이 더 형성이 돼야 되는데 저희같이 아직 브랜드 인지도가 높지 않은 그런 초기 플랫폼에서는 이 공동구매 모델이 지금 단계에서는 워킹하기에는 아직 이르다고 생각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커뮤니티형 commerce이지만 커뮤니티에 조금 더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결국에는 온라인 여행 게스트하우스 같은 형태의 플랫폼을 만들고 싶었거든요. MZ세대가 게스트하우스에 많이 가는데 가서 여행 친구도 찾고 여행 정보도 공유하고 또 투어 상품도 함께 구매하는 과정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플로우를 저희가 저희 플랫폼에 녹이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 실제로 그 뒷단에 있는 commerce가 작동하기 위해서 이 온라인 여행 게스트하우스 형태, 여행 친구 찾는 그 과정, 그 네트워킹의 장이 조금 더 활성화돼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MZ세대는 기존의 여행자들과는 다른 여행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 여행자들은 어디로 가는지가 굉장히 중요했다면 MZ세대들은 어디로 가는지도 중요하지만 누구와 함께 하는지가 더욱 중요한 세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기존에는 탐험과 탐구 또 모험이라는 키워드로 여행을 했다면 지금은 그 여행지의 문화를 알아가는 방식에 있어서 누군가와 함께하면 더 즐겁고 쉽게 여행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특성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 일례로 꼭 여행이 아니더라도 일상생활에서 여러 가지 소셜 살롱 플랫폼을 이용하시는 MZ세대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MZ세대들이 다양한 취미와 관심사를 기반으로 모여서 함께 그것들을 공유하고 쉐어하는데요. 여행도 이와 똑같은 방향으로 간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플랫폼을 통해서 여행 친구를 찾는 것에 거리낌이 없듯이 이 MZ세대는 온라인을 통해서 다양한 만남을 추구하거든요. 높은 자율감과 독립심을 갖추고 있는 세대이기 때문에 자신의 취향을 강요받는 패키지 여행이 아니라 개별 자유여행 중심의 패턴을 보입니다. 저희가 생각하기에 이들의 특성이 여행에서 제일 잘 드러나는 곳이 게스트하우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 게스트하우스 가격이 현지에 가보시면 저가 호텔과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굳이 그 8인실, 10인실 도미토리 룸의 불편한 환경을 견디며 굳이 가는 이유가 저는 결국에 이들의 특성을 반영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개별 자유여행을 떠나지만 그런 다양한 만남의 기회는 놓치고 싶어 하지 않는 그 MZ세대의 특성을 저희가 저희 플랫폼에서 최대한 반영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여행 플랫폼들은 티켓 방식으로 항공권이라던가 렌터카 혹은 투어 상품 이런 것들의 상품의 퀄리티에 대해서 굉장히 집중을 했는데요. 트립소다는 이렇게 티켓을 판매하는 방식에서 벗어나서 여행자들이 더 즐겁게 모일 수 있는 커뮤니티를 열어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 트립소다 커뮤니티 내에서는 동행을 구할 수 있는 동행 구인 게시판, 또 Q&A를 통해서 여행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게시판, 채팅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소통할 수 있고 실시간으로 여행 일정을 공유하며 또 본인들의 취향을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채팅방까지 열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기존의 어떤 여행 플랫폼과는 트립소다가 여행자분들이 더 많이 소통하고 더 많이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장을 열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서비스 플로우를 간단히 소개를 드리면요. 저희 가입할 때 MBTI처럼 재밌게 여행 취향 검사를 통해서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가입을 할 때 외향성과 개방성을 척도로 사람을 분석을 하고요. 간단한 10가지 문항을 통해서 가입을 하게 되면 사람의 여행 취향을 4가지 유형으로 분석을 해서 캐릭터로 부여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실제 커뮤니티 활동을 하면서 나와 더 잘 맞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미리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요소도 갖추고 있습니다.
보통 동행을 구할 때는 본인이 어떤 여행자인지를 많이, 많이 밝히세요. 예를 들어서 저는 계획을 잘 하는 여행자입니다. 혹은 저는 무계획 여행자입니다. 혹은 저는 사진을 잘 찍어서 사진을 잘 찍어드릴 수 있어요. 라는 식의 본인이 동행에게 줄 수 있는 메리트들을 많이 설명을 하시고요. 두 번째로는 어떠한 일정을 가지고 있는지도 많이 설명을 해주세요. 저는 어디를 갈 거고 여기서 뭘 할 건데 이 중간에서 어떤 부분을 같이 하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글을 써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트립소다에서는 동행에게 채팅을 바로 걸게 되고요. 채팅을 건 후에 그 안에서 일정이나 취향, 또 어디를 갈지 여행지에 대해서 서로 맞추어 가면서 함께 여행을 하게 되고요. 만약에 여행까지 같이 하시게 되었다면 그 후에는 여행 후기를 서로에게 남기게 되는데요. 이 여행 후기 속에는 이분이 어떤 여행자였고 함께 하니까 어떤 부분이 좋았고 좀 어떤 부분은 아쉬웠다, 이러한 전체적인 동행에 대한 평가를 남길 수 있습니다.
그 게스트하우스에서 일어나는 그런 행태들 중에 하나가 정보 교류라는 특성도 있거든요. 실제로 나와 다른 사람이 만나서 이 여행지는 어땠고 저 여행지는 어땠고 하면서 나누는 그런 정보들이 굉장히 귀중하다고 느꼈고요. 실제로 저희는 저희 커뮤니티형 커머스를 운영하지만 커뮤니티 내에 보상형 시스템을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커뮤니티 내에서 활동을 하고 내 답변이 채택을 받고 또 다 좋은 양질의 답변을 남겼을 때 커머스에서 활용할 수 있는 크레딧을 주고 있어요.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충성 고객도 확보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현지 투어 같은 경우는 단순 티켓 방식으로 판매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대의 차량에 한 명이 타든 10명이 타든 동일한 1인당 비용을 받는데요. 저희 플랫폼에서 구매하시게 된다면 모이면 모일수록 더 합리적이고 저렴한 가격에 투어 구매가 가능하고요. 실제로 동일한 투어를 다 모였을 때 다른 플랫폼에 비해서 30%에서 50%까지 저렴한 가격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저희 팀은 총 7명의 MZ세대 여행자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누구보다 여행을 사랑하고 여행을 좋아하는 팀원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제 마케팅 총괄과 개발 총괄 두 분 같은 경우에는 이미 대표를 역임한 창업가 출신 분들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창업 씬에 대해서 그 누구보다 이해가 높고, 개발 총괄님은 SI 회사 대표를 역임한 경험이 있으십니다. 누구보다 전문성을 보유한 팀원들로 구성이 되어 있지만 제가 제일 자랑하고 싶은 부분은 앞서 언급드렸던 여행을 정말 진심으로 사랑하고 속된 말로 찐 여행자라고 하잖아요. 네, 정말 진짜 여행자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그런 팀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어떤 기업이나 그 어떤 팀보다 MZ세대의 여행의 방식, 문화, 그리고 그들의 니즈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우선 3단계 정도로 milestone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단계에서는 네트워킹의 장을 열어주는 커뮤니티에 집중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행 친구를 찾을 때 트립소다가 제일 먼저 떠오르는 서비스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충분한 네트워킹 풀을 확보를 했을 때 여행 커뮤니티형 commerce를 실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확보된 여행자 네트워크를 통해서 저희가 실제로 현지 투어가 활발한 베트남, 태국, 대만, 몽골 등지의 현지 투어 상품들을 더 활발하게 판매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사실 이렇게 네트워킹 풀이 넓어지면 저희가 상품을 공급하는 업체들에게 가격 협상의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차후에는 그룹별 이제 맞춤형 투어 상품을 공급을 한다든지 티켓, 항공권까지 발판을 넓혀서 글로벌 OTA로 확장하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궁극적으로 저희 트립소다는 함께 하면 더 즐거운 여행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어떻게 여행자들이 어디에서 모여서 함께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장을 만들었다면 이제는 어떻게 여행할지에 대해서도 제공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최근에 준비하고 있는 서비스는 렌터카를 연동해서 렌터카를 또 예매할 수 있는 서비스가 있고요. 지금은 티켓 방식의 투어들은 존재하지만 이 외에 항공권이라던가 또 숙소 이런 부분들은 사실 트립소다에 없거든요. 차후에는 이런 commerce적인 부분을 강화하면서 사람들이 커뮤니티를 통해 모여서 함께 상품을 구매해서 또 함께 즐겁게 여행할 수 있는 장을 만들어 드리려고 합니다. 결국에는 커뮤니티를 통해 모인 분들이 트립소다에 있는 상품들을 이용하면서 함께 더 즐겁게 여행할 수 있는 매개체를 만들어 드리고자 하고요.
제가 이제 되게 좋아하는 사진이 일본의 사무라이들이 피라미드에 올라가 있는 그런 사진이 있어요. 여행이라는 건 굉장히 오랜 역사를 고대부터 이어져 오던 그런 행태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메타버스로 여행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여행은 앞으로 더 국민의 소득 수준이 높아지면서 확대될 시장이지 앞으로 메타버스나 다른 기술로 인해서 대체될 만한 분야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그 여행의 특성, 그 여행 자체가 사라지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행은 결국 사람이다라는 말을 많이 하거든요. 전 세계의 여행자분들이 저희 플랫폼을 통해서 네트워킹하고 더 즐겁게 여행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만들고자 합니다.